아, 나 뽀사보야, 이씨.
가죽 씌우려면 옷을 붙여야지.
아니 아니. <laughs> 이, 이건 이건 그러지 않아요.
아, 그렇군.
아, 선풍기 좀 켜야겠다.
아, 이거 뭐 자꾸 다 가져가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이번 시즌에 미친듯이 썰어야 되는데. 잠깐만. 하나밖에 할 게 없네, 이러면.
썰린다고요?
아, 미친듯이 썰어야 된다고.
네, 어떻게 해요?
아, 그 <laughs> 어떻게 해가 아니라 미친듯이 이제 어? 겐지도 있고 솔저도 있고 어? 딜러가 많은데 <laughs> 썰어야죠. 제가 또 수비, 아, 수비구나.
불가능, 아니 불가능에 가까운 건데.
어떻게 오리사 한번 띄, 한조 뽑았네. 이번에 제가 오리사 해볼 테니까 그거 해보세요. 토르비욘. 수비용이잖아.
여러분의 안전을 제 의무입니다.
미님 아까 토르비욘 하신다면서요. 빨리 오세요.
으,
갑시다.
드디어 토르비욘 등판.
토르비욘 등판! 원래 어, 수비에서 토르비욘이지.
나 진지픽이야 얘들아. 왜 그래?
어.
당황하지 마세요. 당황하지 마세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난 잘해, 난 잘해. 안녕하세요, 토리사예요. 님 그 뭐 이상한 컨셉 같아요. 하지 마요. <laughs>
<laughs> 나도 어, 두 줄 이상 쓰는 순간에
약간 리얼 컨셉 같다.
생존 확률을 최대로 높이시려면 제 방벽의 범위 안에 계십시오.
그 생각 됐어.
흘러서 방벽 하나만 던져주고 가요.
거기야?
빨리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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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 앞 가려지게, 이 앞 가려지게 방벽.
오, 사,
이게 채워요.
각도가 안 나와. 각도가 안 나와.
이, 일.
아, 나, 나, 나. 가자, 가자, 뛰었어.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에, 위도. 위도필, 위도필. 아, 헷갈린데. 못 잡았어. 내, 내 토르비욘, 바이. 여러분, 됐다.
어딜 가시려는 겁니까?
토르비욘.
너 위에 써 피었어, 위에 써 피었어.
어, 뭐야? 내 끈끈이 어디 가였어?
간다.
아!
해줘.
아.
이 아래 깔려. 뭐야?
치, 아래 깔리네.
뭐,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 앞에다 쌌는데 톡하고 나무 사이 그 틈이 크네. 와, 그동안에 이게 사이사이 틈이 큰 줄 몰랐는데.
움직이지 마십시오.
어, 뭐야, 오른쪽에 메이 왔는데?
시스템을 방어형으로 전환합니다.
하나 있다.
못생기네.
여기는 잡으면 됩니다. 하나, 둘. 어, 뭐야?
방벽 뒤로 이동하십시오.
제가 또 Gatling gun 열심히 또 쏜 클래스라서 Gatling gun도 좋아합니다.
아, 호빵 하나 드릴게요. 아, 뭐야, 기다렸어요.
근데 나도 힐을 좀 받아야 할 텐데 힐을 못 받아.
이게 실제 호빵이라.
시스템 감사합니다.
일로 와보세요. 수제, 수제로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제 방벽 뒤로 이동 고맙습니다.
수제 오빠.
알겠습니다. 요거 끝나고 초대 드릴게요.
민윤이 오셨나?
예.
오. 아, 힐, 힐.
메이가 뒤돈다. 메이가 뒤돈다.
그게 문제가 아니야. heal, heal, heal.
한조님 뒤에 조심해. 한조님 뒤에 조심해. 난 알려줬어. <laughs> 어? 네로님한테 난 알려줬어.
방벽 뒤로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메이가 올라가고 있는 거. 메이가 아직 이 층에 그대로 있다.
뒤에, 뒤에, 뒤에 봐, 뒤 봐, 뒤 봐. 디바 같은 거 이거 다 시켜준 거예요.
뒤에서 디바가 때리고 있었어? 저 큰 게 때리고 있는 걸 왜 몰랐지?
싸움은 좀 서플 잘하셔야 돼요. 방벽 하나 해주시고.
난 신나게 지금 쏘고 있었는데.
방벽 하나 리젠 해주시고.
안전을 위해 방벽 안으로 이동하십시오.
파라 한번 따볼게요.
냉.
토르비욘으로. 파라필! 파라필! 제발! 오케이, 파라 다운. 깨지필, 깨지필!
겐지 칼살이만 하는데?
안전을 위해 방벽 뒤로 오시기 바랍니다.
어, 제발 제 포탑 좀 지켜주시겠어요? 아, 안 돼.
와, 열심히 갓 건 날렸는데. 너프가 이걸? 어디 가니 너프야. 야, 디바만 열심히 때렸는데 포탑이랑 같이.
또
와. 근데 오리사나 딜량이 진짜 안 좋게 안 좋은가 보네.
아, 좋아요. 그거 시프트 쓰고 딜 박으시면 돼요. 그때는.
음.
다운, 딸피. 어, 오, 오, 오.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인데 잡아주지.
<laughs> 누가 잡을 수 있을까? 루시우가 이걸? 자꾸 포탑에 머리 나오게 방벽 설치를 하시네요.
남은 시간 현재 전투 시뮬레이션에 따르면 승리
진짜요?
그러셨어요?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설마 머리 나오게 설치했다고? 그럴 리가 없는데. 아, 디바.
제발요.
아, 디바가 이걸.
포탑은 아니지요.
디바가 저게 소리방벽 키고 들어와서 어쩔 수가 없었어.
방어 능력을 보완합니다. 남은 시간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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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파라 다운.
와, 저 무식한 녀석 저거.
추가 시간
와, 이걸? 리퍼가? <laughs> 야, 리퍼 어떻게 한 거야? 와, 이거 한 번을 위한 리퍼였나.
일 라운드 종료.
여러분, 신캐 리퍼 하세요, 여러분들. <laughs> 오, 대박.
점수 영 대 영. 공수 변경.
어쩐지 내 포탑 머리가 맞는다 생각했어.
<laughs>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아니, 난 틀고시 포탑 그 머리가 자꾸 보이, 내, 나는 안 보이는데 시청자분들은 보인단 말이야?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지?
포탑이 안에 있어도 방벽이 안 깨졌는데 맞나 싶었다.
아, 그러니까.
이걸. <laughs>
디바가 소리 방벽을요. 아니야.
아, 나 한조 할래. 한조 잘해요.
디바방벽을 먹고 왔어. 공격. 위도우까지 꺼내고 한조에다가 정크? 야, 수비 정크잖아. 제가 아까부터 왜 공이랑 수비랑 헷갈리는 것 같은데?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맨질거리지 말고 이동할 준비해.
파라님 리퍼였으면 저런 그림을 못 보여요. 아, 나중에 저거 일단 하이라이트 먹었었을 때 뭔가 어?
기다리기 지친.
어느 자리에다가 저걸 할 건지 봐야 되지.
다시 한번 싸워볼까?
아, 그냥 저거는 공 때려박은 거예요.
Bonjour.
다 잡아 죽이잖아.
공격 시작까지
다른 거 하셔도 되는데? 제가 힐러 해도 돼요.
안.
아, 저 힐러 안 할 거예요.
그 피...
딜러예요.
아, 그래? 알겠습니다. 아, 식사?
사람들 오해하시는데 이거 딜러 캐릭인데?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헤드, 헤드 사십 퍼센트로 나와요. 보여드림.
야. 파라님 에이치피 떨어지...
사,
아니야, 그 힐러 했기 때문에 충분히 이번에 힐러 올라간다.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황금총을 지금 산지가 얼마 안 돼서.
맞다. 아까 파라님 히오스요.
공유하십시오.
언제 캐리해줄 거예요?
아, 히오스. 아,
시공의 폭풍.
시공의 폭풍. 이거 이, 경험치 두 배 이벤트 끝나면 어? 좀 할 여유가 나오지 않을까요? 그래도 이게 한 칠십육 일 남았던 것 같은데 시즌 끝까지. 그래도 한 유월 십구일. 어? 어디간 스님을 낮춰가네.
파라님 상관없어 안 맞.
아우, 한 방에. 그치.
아니, 민님이 이상한 소리 하는데 뭔 소리지 저게? 삼 일 일 사 삼. 여기 궁금하다.
와, 아나!
도착합니다.
위도.
아, 못 봤.
아나하고 위도가 같이 쏘네, 저기서. 와, 씨. 아니, 원거리요?
아, 지루.
임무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 필인데 저거 쏴주지.
크, 여기서 겐지 있으면 진짜 좋은 그림인데.
화물 운송 중입니다.
겐지 있으면 너무 좋은 그림이다.
치유가 필요합니다.
이건 진짜 겐지를 안 꺼낼 수가 없는 픽이다 진짜. 조합이야. 어?
일로 와. 소린인데 뭘 계속 치유가 필요하대. 대가리 터질라고. 나 신봉사 뭐야? 초 안 써? 신봉사가 누구지? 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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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드. 나 컷? 나 컷? 헤드샷 헤드 땄 헤드 땄. 어, 제아타가. 어, 딜러. 딜러야 얘들아.
아하, 겐지 이거 하, 킬 하나는 냈어야 되는데. 아.
최종 점수
<laughs> 겐지, 아, 그걸 냈어야 되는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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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조금 빨리 했어야 되는데.
스승님이 킬, 스승님이 상킬 땄어. 잘해.
<laughs> 아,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로님. 네. 먼저 들어가셔도 돼요.
어, 그, 와- 그 와중에 파츠 나면 겁나 웃기겠다.
어?
아, 어, 뭐 했는데, 뭐 했...
리퍼가 아니었어? 이게 뭐 했는데? 와, 그 리퍼가 하이라이트 가져와야 되는 거 아니었어? 아, 그거 궁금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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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아, 위에, 위, 위에 있는데 그걸 왜 안 보는 거야?
와, 믹서기 지대로 돌리네? 뭐지?
아, 방금 위에 위도우메이커 있었는데, 뭐지?
아, 거짐도 이렇게 되네.
사킬인데, 아직. 신봉사 친추하는데? 뭐지, 이거?
신스자 친, 친추 왔어요? <laughs> 잠깐만. 신봉, 신봉사라니.
아, 나 이거 민님제로님 각인데, 이거. 입변했네. 아, 초대해달래요.
어? 닙변했네, 저분이.
예.
신봉사. 아야, 닙변했으면 친추는 되어 있었을 거 아니야?
아니, 나, 또, 또 저렇게 또 계정을 하나를. 아, 초대,
계정 하나 이번에 또 새로 지르신 건가 본데?
초대달래요.
와, 점수 너무 조금 줬네. 십구 점 들어왔어. 이십 점도 안 돼. 와, 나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아니, 아니, 팔십 올라.